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 일 목요일입니다. 혹시 최근 일 년 안에 아, 가게를 접어야 하나 하고 고민해본 사장님이 얼마나 될지 생각해 보셨나요?
음, 꽤 많을 것 같은데요.
서울시 소상공인의 이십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마주치는 가게의 다섯 곳 중 한 곳의 사장님은 폐업을 고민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매일 스쳐가는 그 가게 문 뒤에 가려진 진짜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볼 주제는 바로 한국 경제의 실핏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현실입니다.
이 문제를 좀 입체적으로 보려고 저희가 정말 다양한 자료들을 준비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의 심층 보고서부터
네, 국회 미래연구원의 트렌드 분석 자료도 있고요.
서울시 소상공인의 삶을 밀착 취재한 생활백서, 그리고 현재 정책 방향을 짚어보는 뉴스기사, 또 현장에서 직접 뛰는 자영업 컨설턴트의 유튜브 영상까지.
정말 다양하게 준비했네요.
네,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통해 단순히 경기가 어렵다는 막연한 이야기 넘어 지금 소상공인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과연 무엇인지 재정적, 구조적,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개인적 차원에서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맞습니다. 숫자 뒤에 숨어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현실적인 문제, 어, 돈 문제부터 시작해 보죠. 자료를 보니까 재정 상황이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네, 특히 국회 예산정책처 보고서에 나온 정부 지원 정책자금의 부실률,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십삼 점 칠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는 대목이 눈에 확 띄었어요.
아, 그 숫자가 정말 아픈 지점인데요. 쉽게 말해서요. 정부가 급해서 빌려준 돈 백만 원 중에 거의 십사만 원은 뗄 각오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와, 백만 원 중에 십사만 원이라니. 체감이 확 되네요. 네, 이게 코로나 때보다도 더 심각한 수준이라 이제는 단순한 경기 침체로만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에 이른 거죠.
벌어서 이자 내기도 버겁다는 뜻이겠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소상공인 대출의 평균 이자율이 사 점 오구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같은 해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였어요.
마이너스요?
네, 마이너스. 말 그대로 장사를 하면 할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라는 거잖아요. 더 충격적인 건 한 달 내내 정말 열심히 일해도 손에 쥐는 영업이익이 백만 원도 안 되는 사장님이 전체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이 넘는다는 사실입니다.
와, 절반이 넘는다고요?
이건 그냥 장사가 안 된다 이 수준이 아니라 아예 돈 버는 구조 자체가 무너졌다고 봐야죠.
이런 거시적인 지표가 실제 사장님들의 목소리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네요. 서울시 소상공인 생활백서를 보면요. 폐업을 고민하는 가장 큰 이유로 경기 침체랑 매출 부진을 꼽았어요.
결국 큰 흐름이 개개인의 삶을 직접적으로 흔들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빚 문제도 심각하지만 사실 매일 가게 문을 여는 것 자체가 힘겨운 분들이 많습니다.
네, 바로 운영상의 다중고 때문인데요.
맞아요. 소상공인 실태 조사를 보니까 경영 애로사항 일 위가 동일업종 경쟁 심화였어요. 오십구 점 일 퍼센트. 바로 옆집에 또 비슷한 가게가 생기는 거죠.
아, 그게 제일 힘들죠, 사실.
그 뒤를 잇는 게 원재료비 상승이고요. 손님은 나눠 가져야 하는데 재료값은 계속 오르니 정말 이중고네요.
그런데 여기서 예전에는 없던 새로운 비용 부담이 계속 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배달 수수료예요.
아, 배달앱 수수료.
네, 한 조사에 따르면 외식업체가 배달앱에 내는 돈이 중개, 결제, 배달, 광고료까지 다 합치면 판매액의 삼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요.
네, 배달앱 이용률이 이천십팔 년에 칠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폭증했거든요. 이제는 월세 같은 고정비가 하나 더 생긴 셈이죠.
잠깐만요. 보고서를 보다 좀 뜻밖의 단어를 발견했어요. 기후 위기요.
아, 그 부분.
사실 소상공인 문제와는 전혀 다른 분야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이건 정말 예상 밖인데요?
저도 처음엔 의아했는데 들여다보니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 폭염이 길어지면 사람들이 바깥 활동을 안 하니 손님이 줄죠.
그렇죠.
그런데 가게는 더우니까 에어컨을 계속 틀어야 하니 냉방비는 폭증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또 갑자기 집중호우가 쏟아져서 가게가 침수되는 피해도 무시할 수 없고요. 과거에는 이런 날씨가 예측 불가능한 변수였다면 이제는 매년 대비해야 하는 경영 리스크, 즉 상수가 되어버린 겁니다.
들어보니 지금 소상공인들이 겪는 어려움이 뭐랄까 단순히 열심히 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뭔가 더 큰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는 자영업 시장 전체를 흔들고 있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사장님의 고령화입니다.
아, 그 부분 저도 봤어요. 육십 세 이상 자영업자 비중이 이천십일 년에는 십팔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이 점 구 퍼센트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더라고요.
맞습니다. 전체 소상공인 대표자의 칠십삼 점 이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이고요. 시장이 정말 빠르게 늙어가고 있는 거죠.
네. 키오스크 같은 스마트 주문 시스템도 다뤄야 하죠. 그런데 한 보고서를 보니 음식 주점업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장님의 디지털 기술 도입률인 사십 퍼센트인데 육십 대 이상은 팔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와, 사십 퍼센트 대 팔 퍼센트라니 격차가 엄청나네요. 이게 실제 매출에도 큰 영향을 미치겠죠.
그럼요. 이건 단순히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는 사업자의 평균 매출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최대 이 점 구팔 배.
거의 세 배네요.
네, 거의 세 배 가까이 높다는 분석이 있어요. 우리나라 소상공인의 팔십이 퍼센트는 이런 디지털 도구를 전혀 활용하지 않는다는 통계도 있고요. 온라인 쇼핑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대에 이 격차는 그냥 뒤처지는 게 아니라 아예 운동장에 입장조차 못하는 상황을 만드는 거죠.
고령화와 디지털 격차. 이것만 해도 큰 문제인데 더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또 있더라고요. 바로 성장 사다리가 붕괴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여기서 청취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소상공인과 소기업의 차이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보통 직원 수나 매출 규모로 나뉘는데 쉽게 말해 사장님 혼자나 가족끼리 운영하는 동네의 작은 가게가 소상공인이라면 직원을 여럿 두고 좀 더 조직적으로 운영되는 곳이 소기업입니다.
그렇군요.
바로 이 첫 번째 성장 단계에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국회 예산정책처 보고서에 정말 기가 막힌 데이터가 있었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기업, 중견기업, 소상공인 수는 다 늘었는데 유독 그 중간 단계인 소기업의 숫자만 줄었다는 겁니다.
아니, 다른 기업은 다 늘었는데 소기업만 줄었다고요?
네.
이건 단순히 숫자가 줄었다는 의미를 넘어 우리 경제의 허리가 부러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동네 가게에서 시작해 직원을 여럿 둔 탄탄한 회사로 성장하는 그 성공 신화의 경로가 막혀버린 거죠.
와.
데이터를 더 자세히 보면요. 소상공인의 이 점 팔 퍼센트만이 소기업으로 성장하는데 반대로 소기업의 이십육 점 이 퍼센트는 다시 소상공인으로 규모가 작아졌어요.
아, 올라가긴 어려운데 내려오기는 쉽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올라갈 사다리는 좁고 험한데 미끄러져 내려오기는 너무 쉬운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정부 지원이 생존에는 분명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지원받은 기업의 폐업률이 현저히 낮게 나타났으니까요. 하지만 그 지원이 기업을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리는 성장으로까지는 잘 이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겠네요.
네.
이 거대한 구조적 문제들 앞에서 정부 정책도 한계가 있다 보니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없나 하는 좀 무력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드는 아주 흥미로운 컨설턴트의 영상을 저희가 발견했습니다.
아, 네네.
모든 것을 구조 탓으로만 돌릴 수 없다는 어쩌면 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는 이야기였죠.
네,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습관의 차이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실패하는 자영업자의 세 가지 최악의 습관을 꼽았는데 첫 번째가 딱 거기까지만 생각하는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더 배우려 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정보를 얻는데 소극적인 태도를 말하는 건데요. 영상에서 그러더군요. 성공하는 사장님들은 늘 돈과 시간을 써서 무언가를 배우러 다니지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정부 지원 교육조차 대출받기 위한 절차 정도로만 여긴다고요.
아, 두 번째 습관은 구체적인 목표의 부재였죠. 영상에서 나온 장사를 준비하지 말고 브랜드를 준비하라는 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 말이 핵심입니다.
하루하루 물건 파는 행위에만 집중하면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내 가게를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키워나갈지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브랜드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의미죠. 그냥 먹고 살기 위해 장사한다고 생각하는 것과 나만의 브랜드를 만든다고 생각하는 건 출발선부터가 다르니까요.
그렇죠. 마지막 세 번째 습관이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었던 것 같아요. 바로 운동 없는 음주.
네. 장사가 안 되니까 한 잔, 외로워서 한 잔 하는데 운동은 전혀 하지 않는 습관.
음,
이 영상에서는 운동이 단순히 건강을 넘어 뇌에 혈류를 공급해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고 자신감을 키워준다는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합니다.
말씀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듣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매일 십여 시간 넘게 서서 일하고 나면 공부는커녕 운동할 에너지조차 없는 게 현실일 텐데요.
아,
이걸 단순히 개인의 습관 문제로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모든 책임을 개인에게 돌릴 순 없죠. 앞서 말한 구조적인 문제들이 개인의 노력을 무력하게 만드는 경우가 훨씬 많으니까요.
네.
하지만 이 컨설턴트의 주장은 이런 것 같아요. 모두가 힘든 그야말로 정글 같은 환경 속에서는 결국 이런 작은 습관의 차이가 생존과 도태를 가르는 결정적인 한 끗 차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한 끗 차이.
네. 외부 지원에만 기댈 수 없으니 스스로를 단련해서 위기를 돌파할 내면의 힘을 길러야 한다는 어쩌면 좀 절박한 조언으로 들렸습니다.
이건 비단 사장님들만의 얘기가 아닌 것 같아 갑자기 뜨끔하네요. 일이 힘들면 시원한 맥주 한 잔 생각나는 게 인지상정인데 이게 창의력까지 갉아먹는다니? 오늘부터라도 걸어서 퇴근해야겠습니다.
<laughs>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 결국 내 안에서도 나와야 한다는 말이군요.
그렇습니다. 정부 정책이라는 외부의 지원과 스스로를 발전시키려는 내면의 습관이라는 두 바퀴가 함께 굴러가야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다는 뜻이겠죠.
정부 정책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지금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대출 만기 연장이나 저금리 대환 대출 같은 정책들이 일단 급한 불을 끄는 역할을 하는 것 같긴 한데요.
네, 하지만 보고서들은 이런 금융 지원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긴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아, 그래요?
부실 위험을 잠시 뒤로 미루는 것일 뿐이라는 거죠. 실제로 저금리 대환대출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 신청자 대비 지원 비율이 십이 퍼센트에 그쳤어요. 모두를 만족시키기엔 재원도 조건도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최근에는 정책의 방향이 조금씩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무조건적인 생존 지원을 넘어서 폐업 후 취업으로의 전환을 돕는 희망 리턴 패키지 같은 출구 전략이 마련되고 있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제는 폐업도 하나의 선택지로 보고 그 과정을 지원해서 연착륙을 돕겠다는 거군요.
네, 자영업 시장의 과밀 경쟁 구조를 생각하면 꼭 필요한 정책 방향의 전환이라고 봅니다.
모든 사람이 자영업으로 성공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사회적 안전망을 만들어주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와, 오늘 오늘 소상공인이 마주한 현실을 정말 다각도로 살펴봤네요. 하루하루를 버티게 하는 단기적인 재정난부터 고령화와 디지털화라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 그리고 정부 정책의 역할과 개인의 습관이라는 미시적인 부분까지 정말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이제 우리가 동네에서 마주치는 가게 사장님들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이 모든 복합적인 문제들과 매일 온몸으로 싸우고 있는 분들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죠.
음, 그들의 현실을 아는 것이 곧 우리 사회를 더 깊이 이해하는 길이기도 하고요. 오늘 살펴본 자료들은 어쩌면 한 가지 공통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은퇴 후 생계수단으로 비교적 쉽게 가게를 차리던 시대는 이제 끝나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겠죠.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잉 경쟁과 구조적 한계 속에서 미래의 소상공인들이 단지 생존을 넘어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숙제일 겁니다.